저는 경기도에 사는 26살 아기 엄마입니다. 다른 게 아니라 저희 아버지 얘기 좀 하려고요. 너무나도 답답하고 해결책도 안 나오고 창피하지만 글을 올려봅니다. 19살에 지금 신랑 만나서 21살에 아기 낳았어요. 저희 시댁은 남편과 시아주버님과 시어머니 이렇게 셋이 직장에 나가고요. 집은 시아버지와 저, 아기 이렇게 셋이 집을 보고 있답니다. 시아버지는 젊으셨을 때 철봉에 올라가 매달리시다가 어떻게 잘못 떨어지셔서 허리가 많이 안 좋으시다고 집에서 저와 살림하시고요. 그게 화근이었죠. 이제 본론으로 들어갈게요. 때는 제가 임신 막달이었어요. 다들 일 나가고 저하고 시아버지 둘이 있을 때였어요. 그때가 낮이었는데 시아버지 동네 어른들과 술을 드셨는지 저한테 오시면서 갑자기 제 윗옷을 올리면서 어디 배가 많이 나왔나? 이러면서 쓰다듬는 거예요. 제가 놀래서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라면서 얼른 윗옷을 내렸거든요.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영색이면인데 윗옷을 올리면서 배를 쓰다듬다니요. 그래도 그날은 식구들한테 아무 얘기도 안 하고요. 그냥 있자라는 식으로 넘어갔어요. 그리고 나서 아기 낳고 얼마 안 있다가 일이 터지고 말았어요. 다들 일 나가고 아침에 제가 아기 젖을 주고 있어요. 그런데 시아버지가 어디서 의자와 하얀 천을 가지고 오시더니 저보고 의자에 앉아보래요. 그때까지만 해도 별 의심하지 않고 아기 젖을 먹이고 재운 다음에 의자에 가서 앉았거든요. 그런데 시아버지가 제 윗옷을 올리면서 젖을 짜준다고 그러시는 거예요. 그때 어린 나이에 너무 놀라서 얼른 방으로 뛰어 들어가서 문을 잠가버렸어요. 너무 무서웠어요. 시아버지가 방문을 막 두드리면서 문 빨리 안 여냐고 안 열면 방문 부셔서 들어간다고 그러시는 거예요. 처음 겪는 일이라 애 데리고 창밖으로 뛰쳐나가고 싶은 심정이었어요. 문이 부셔져라 자꾸만 두드려대고 할 수 없이 아기 깰까봐 문을 열었죠. 문 열자마자 또다시 제 옷을 올리더니 젖을 짜야 한다면서 만지려고 하길래 싫다고 했어요. 자꾸 그러시면 신랑한테나 시어머니한테 이를 거라고 그 얘기라고선 시아버지 표정을 보니 굉장히 화나 있는 표정을 지으시곤 동네 마실 나갔다 오신다고 나가셨어요. 그 틈을 타서 신랑에게 전화해서 얘기했어요. 솔직히 나 시아버지랑 둘이 있는 게 무섭고 싫다고 시아버지가 오늘 나한테 나쁜 짓 했다고 신랑한테 모든 얘기를 해버렸죠. 신랑은 지금은 일하고 있고 바쁘니까 이따 일 끝나서 집에 들어가 얘기하자고 그러더군요. 한 3시간쯤 흘렀나? 시아버지가 술을 엄청 드시고 집에 들어오셨어요. 제 느낌상 뭔가 안 좋은 일이 벌어지겠구나 생각하고 방으로 얼른 들어갔죠. 나갔다 들어오신 시아버지가 제가 있는 방문을 여시더니 제 멱살을 잡고 들어올리더니 오늘 자기하고 있었던 일을 자기 아들이나 마누라한테 얘기하면 아기하고 저하고 죽인다고 말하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너무 놀라서 눈물도 안 나오더라고요. 용기는 안 났지만 정말 용기를 내서 오늘 식구들 오면 다 얘기할 거라고 그랬더니 시아버지가 안방에서 신문지 돌돌 말린 날카로운 칼을 가져오셔서 얘기하면 죽인다고 얘기할 거냐 말 거냐 그러시길래 말 안 할 거니까 칼 좀 치우라고 그랬어요. 그 시간이 너무 지옥 같았어요. 겨우겨우 시아버지 설득해서 아기방으로 들어와 눈물 콧물 흘려가며 신랑이 빨리 오기만을 기다렸고 퇴근 시간 돼서 신랑이 왔을 땐 눈물이 더 나고 왜 그렇게 반가운지 마치 제 구세주 같고 시아버지 안방에서 술 취해서 주무시고 있을 때 다 얘기해버렸어요. 시아버지랑 둘이 있기 싫고 무섭다고 신랑은 우리 아버지가 그럴 거라면 절대 아니라고 황당해하고요. 때마침 시어머니도 퇴근해서 들어오셨길래 시아버지랑 있었던 일을 전부 얘기했어요. 시어머님이 말하시길 자기 남편이 그랬다는 증거가 있냐? 거짓말하지 말아라. 그럴 사람 절대 아니다. 이러시면서 저만 완전 바보 됐네요. 이윽고 주무시던 시아버지 귀에 제가 하는 얘기 다 들으셨고 저희 시댁집에선 난리가 났습니다. 시아버지 열받아서 집안 살림 다 때려부셨고요. 저 시아버지한테 싸대기 2대 맞았어요. 시어머니는 집안에 분란 일으켰다고 저를 나무라시고요. 신랑은 저보고 거짓말한다면서 집안에 몰래카메라를 설치를 해야겠네든 자기 아버지가 극렬 사람도 아니고 자기 아버지가 나쁜 짓을 했다는 증거가 있어야 믿어주던지 말던지 하는데 제가 이 집에 살고부터 잘 살던 집에 분란만 일으킨다고 당분간 저보고 친정에 가 있으라는 거예요. 택시비 쥐어주면서 내가 이 집에 있으면 안 되겠구나 하는 생각에 아기 데리고 그 늦은 밤에 신랑이 쥐어준 택시비 가지고 친정에 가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시어머니가 뒤에서 제 이름을 부르시길래 가봤더니 이렇게 집안을 난장판으로 만들어 놓고 너만 빠져나가면 되겠냐, 가서 잘못했다고 빌어라 이러시는 거예요. 솔직히 전 잘못한 거 하나도 없는데 그렇다고 제가 시아버지 있는 데서 옷을 짧게 입고 다닌 것도 아니고 아침 먹고 아기한테 젖 먹이고 있었던 게 단데 제가 뭘 잘못해서 빌어야 하는 건지 모르겠더라고요. 나이는 어리지만 그래도 아기 낳고 살고 있고 며느리 같지도 않겠지만 그래도 그 집 식구나 마찬가지인데 어쩌면 날 가지고 이렇게 무시할 수 있는 건지 모르겠어요. 이 일이 있고 이렇게 난리도 났었는데 그 뒤로는 시아버지가 안 그러실 줄 알았어요. 그런데 가면 갈수록 아기가 커가면 커갈수록 더 심해졌습니다. 5년이라는 시간이 흘러서 제가 요즘에 아기 맡기고 마트 일을 합니다. 아침 8시에 출근해서 오후 3시까지 하고 있어요. 그런데 퇴근해서 집에 들어가면 아이가 이상한 행동을 합니다. 아이가 할아버지가 똥꼬를 이렇게 했죠. 아포요 이러면서 제가 아기에게 할아버지가 아기 똥꼬 만졌어? 이러면 만졌답니다. 너무 불안한 나머지 그 마트 일도 관뒀습니다. 도저히 시아버지한테 아기 맡기고 일을 할 수가 없더라고요. 6년이라는 시간 동안 정말 참았습니다. 저한테도 그랬으면서 이젠 내 아이한테도 저러는 거 보면 인간이 아니라 완전 개 짐승 같습니다.
이젠 저도 머리가 커서 그런지 대들 때는 대들고 따질 것 있으면 따지고 그러거든요. 그럴 때마다 못 배웠다는 둥 집에 가서 다시 엄마한테 교육받고 와라 이러시는데 그러는 자기들은 뭘 잘한 게 있다고 큰 소리죠. 저한테 아직까지 미안하다 말 한 번 한 적 없는 사람들이 더 잘해주지는 못할 망정 내 아이한테마저 더러운 짓을 하는데 산부인과에 가서 제 딸아이 처녀막 검사하려고 하는데요. 만약에라도 잘못되면 저 가만히 안 있을 겁니다. 제 딸아이가 오줌 눌 때마다 아프다고 하는데 제발 아니길 바랄 뿐입니다. 아기한테 그 말 듣고 신랑한테 가서 얘기했죠. 시아버지가 우리 딸한테 이상한 짓 한다고 직접 딸한테 들어봐라 해서 딸 앉혀놓고는 아빠한테 얘기해보라고 했어요. 저한테 얘기한 거와 똑같이 말했어요. 저희 신랑은 딸아이 말 듣고 잠깐 멍 때리더라고요. 신랑이 시아버지한테 가서는 며느리한테도 그랬다면서 이번에는 넘볼 게 없어서 내 딸한테까지 추잡스런 행동하냐고. 시아버지가 놀라시더니 자기는 절대로 그런 짓 하지 않았답니다. 그러면 우리 딸이 얘기하는 건 뭐냐고 직접 한번 들어봐라 하고는 딸을 데려왔죠. 딸이 시아버지와 단둘이 있을 때 행동을 재현하고 할아버지가 자기한테 어떻게 했는지 뭐든 다 따라하는데 옆에서 지켜보는 전 너무 가슴이 아팠습니다. 그래서 처음으로 큰 소리 쳤습니다. 정말 속상해서 도저히 못 살겠다고? 예전에 나한테 그 짓 하더니 이젠 내 딸한테도 더러운 짓 하고는 당신이 내 딸한테 할아버지고 나한테 시아버지 자격이 있냐고. 시아버지는 제 딸을 보더니 거짓말하는 거라며 할아버지가 정말 그랬냐라면서 딸에게 소리치는데 더 열받더라고요. 애가 거짓말합니까? 그래서 도저히 못 살겠다고 이 집에 살기 싫으니 분가나 시켜주고 제 신랑 통장 다 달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전 분가 안 시켜주면 이혼할 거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제 딸 산부인과에 가서 검사할 건데 잘못되면 알아서 하시라고 말했고요. 시아버지는 가서 해보라 하시고 자기는 그런 짓 안 했다면서 오히려 더 방방 뜨세요. 그리고 이 일을 친정엄마에게 했습니다. 너무 답답한 나머지 친정엄마는 그 집에서 살지 마라 하고 당장 이혼하라고 하더군요. 정말 그러고 싶어요. 그치만 이 일이 쉽게 끝날 것 같지가 않네요. 이번 일에 대해 신랑하고도 진지하게 얘기도 해봤습니다. 완전 속위의 경이 키고요. 신랑은 자기 딸이 그런 일을 당했는데도 분가할 생각은 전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럼 이혼할 수밖에요. 이런 환경 속에서 내 딸 키우고 싶지 않습니다. 어느 누구보다 소중한 딸인데 지켜주지 못한 제 잘못이 더 크고 그저 미안할 뿐입니다.